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 말씀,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오 절 말씀인데요. 아, 구약 성경 네, 백이십, 백십이 쪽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리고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clears throat> 여호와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삼십육 주일 삼 계명 여호와의 이름으로 살라. 삼 계명 여호와 이름으로 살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이 구십구에서 백 문은 십 계명 중에서도 삼 계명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러분, 이 계명은 지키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네, 언뜻 보면 쉬워 보입니다. 말만 조심하면 되지 않겠나. 그런데 이 삼 계명을 잘 보면 참 틀린 생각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참 지키기가 어렵겠구나. 가장 지키기 어려운 계명 중에 하나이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 말씀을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아멘. 아, 예, 제 이름 봉수, 아주 좋은 뜻이지만 어렸을 때는 그 이름에 대해서 컴플렉스가 많이 있었습니다. 별명이 많았습니다. 봉지, 봉수대 등등 봉자 들어가는 모조리 별명이 저한테 주어졌거든요. 아마 제가 인천에 살았으면 봉수대로가 별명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자녀의 이름은 촌스럽게 짓지 않겠다. 내가 짓겠다. 막상 지으려고 하니까 엄청 고민이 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촌스럽지 않고 세련되면서도 믿음의 의미를 가지고 나중에 아이들에게도 욕먹지 않을 그런 이름을 지을 수가 있을까? 몇 개월 고민하다가 출산하기 이, 삼 일 전에 신앙 고백을 담아 결정하게 된 것 같습니다. 왜 이름을 지을 때 여러분 고민하십니까? 사람의 이름은 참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의 이미지를 드러내기도 하고 또 우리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사람 이름은 뭐 벌써 몇백 년 이상 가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일본에서는 아이 이름을 아쿠마, 악마라고 출생신고해서 토픽에 오른 적이 있었습니다. 시에서 받아줬을까요? 받지 않았을까요? 악마라는 이름을. 예, 시에서 친권 남용이다. 그래서 이 이름으로는 출생신고를 거부한다. 그래서 그 부모가 항소하고 또 불복하면서 더 유명해졌고 이 아이는 나중에 개명을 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도 아이 이름을 히틀러라고 지었다가 양육권을 박탈당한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부모가 아이를 버렸는데도 이웃들이 막아준 거죠. 왜냐하면 이 이름이라는 것에는 한 사람의 인격이 담겨져 있고 한 사람의 삶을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 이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이름이 이렇게 중요하다면 하나님의 이름은요? 하나님의 이름이 처음 등장하는 성경이 어디일까요? 하나님의 이름이 처음 등장하는 성경이 어디일까요? 정확하게 말하면 이름이라 부르기엔 좀 애매합니다만 출애굽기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라라고 하셨죠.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나보고 나보 하나님이 안 했죠. 나보고 누가 보냈냐라고 하면 뭐라고 할까요? 그때 하나님 말씀하세요. 나는 여호와다. 히브리어로는 야훼, 뜻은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 뭐 이름이라기보다는 하나님 스스로 자기가 어떤 분인지를 소개하신 거죠. 그리고 이 야훼, 여호와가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하는데요. 이 이름들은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호와 체바오트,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영적 전쟁할 때 쓰이고요. 만군은 천사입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다. 여호와 니시, 전쟁에서 승리를 보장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샬롬, 하나님은 평화를 주신다. 여호와 샴마, 하나님은 거기에도 계신다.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 근데 이 이름이요, 그냥 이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즉 성경 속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뭐 사람은 예를 들면 뭐 봉수라는 이름, 뭐 이름은 좀 그래도 아름다운 물가라는 뜻인데 아름다운 물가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여호와 니시라고 자기를 알리셨으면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호와 라파라고 자기를 계시하시면 치료의 하나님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치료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자신을 이렇게 여러 가지 이름으로 보여주셨을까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이름에 담긴 그 뜻으로 저와 여러분을 만나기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 이름 붙들고 기도하라 하십니다. 그런 점에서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 이름을 부르지 말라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라입니다.
이 조선시대의 왕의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금기였다고 합니다. 왕의 이름과 같은 한자로 글을 쓰거나 같은 한자 이름을 쓰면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조선시대 사람들은 역대 조선 왕의 이름을 쭉 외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장을 쓸 때 왕의 이름 한자를 쓰지 않을 수가 있었거든요. 왕의 이름으로 된 한자를 쓰다가 걸리면 어떻게 했을까요? 귀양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조선 왕들이 백성을 배려하기 위해서 이름을 외자로 지었다고 합니다. 뭐 이산, 이호, 뭐 이연 등등. 여러분, 살아있고 또 언젠가 저 멀리 가버리는 왕에 대해서도 이 정도의 생각을 갖고 있다면요, 고대 이스라엘에서 서기관들, 성경을 필사하고 옮겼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요, 성경을 이렇게 필사하다가 여호와 이름이 나오면 어떻게 했을까요? 혹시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목욕을 해서 몸을 깨끗하게 하고 붓을 새 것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님 이름 쓴, 주님 뭐 여호와 이름을 썼다가 그 붓을 혹시 다른 데 쓸까봐 그 붓은 그냥 부셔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구약에 보면 여호와 엘로힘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몇, 몇 번 나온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몇 번 나온지 아십니까? 구천삼백칠십삼 번 나오거든요. 그러니 성경을 쓸 때 일단 구천삼백칠십삼 번 일단 목욕할 준비를 해야 되겠죠. 보통 구약 성경 필사할 때 삼 년이 걸렸다고 하니까 하루에 평균 아홉 번은 샤워를 하고, 잘못 걸려서 출애굽기 사 장을 쓸 때에는 하루에 스무 번 이상 썼다고 합니다. 샤워를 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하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것까지는 괜찮지만 어느 순간부터 일상에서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살면서 하나님의 이름이 가지는 그 의미의 뜻도 알지 못하고 주술적으로 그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 주변 나라에서는 사람들이 우상을 만들고 그 이름을 우상에다 이름을 붙이고는 그 우상의 이름을 끊임없이 부르게 했습니다. 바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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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알. 대표적으로 엘리야가 이 팔백오십 명의 선지자들과 갈멜산에서 붙었을 때 엘리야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불러라. 그러면 이 우상의 이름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부르는 겁니다. 신의 이름을 반복하면 신과 하나가 되고 신을 깨닫게 된다고 우상 숭배자들이 믿었던 것이죠. 그리고 신의 이름을 반복해서 부르면 언젠가 내 뜻이 이루어질 거야. 근데 이 흉내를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는 이스라엘이 흉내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계명에서 망령되게 일컫지 말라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가 아니고 그 이름을 남용하거나 잘못 사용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측면에서 오늘 구십구 문 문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문을 읽을 테니 우리 여러분께서 답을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삼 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clears throat> 참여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네, 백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맹세나 저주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은 그들이 할 수 있는 대로 그러한 죄를 막거나 금하지 못한 사람들에게까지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정도로 중대한 죄입니까? 진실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보다 더 크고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죄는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 죄를 사형으로 벌하라 명하셨습니다. 아멘. 이 망령되게 부르는 것을 막지 못한 사람에게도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망령되게 부르는 것은요, 헛되게 부른다는 말입니다. 헛되게 부른다는 것은요, 내 이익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그 성경 속의 마술사들처럼 하나님의 능력 사용, 능력을 사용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시험하거나 그 이름을 습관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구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런 기록이 있는데요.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사도행전 십구 장 십삼 절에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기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이 어떤 주술적인 개념으로 마치 주기도문을 주문으로 외우는 것처럼 하나님 이름의 그 뜻을 알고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을 이뤄주는 그 도구로서 부르고 하나님의 이름을 시험하면서 그 이름을 사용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그 뜻을 알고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 그분에게 의지해서 이름을 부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 망령되게 사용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전혀 그분의 백성답지 않게 사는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을 보시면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노란색 글자 앞부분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내 이름으로 불리는 내 백성이. 여러분, 오늘 대한민국에서 저와 여러분은, 예수 믿는 우리는 어떤 이름으로 불리고 계십니까?
그리스도인, 기독교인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인은 단순한 호칭이 아닙니다. 주님과 교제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셔서 그리스도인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여기서 교제는 헬라어로는 코이노니아. 코이노니아는 코이노노스라는 동역자라는 말에서 나왔거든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어떤 이름입니까? 주님과 동역하도록 부른 영광스러운 이름인 줄 믿습니다. 근데 오늘 대한민국에서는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참 가벼워지고 조롱되는 것이 현실이지 않습니까? 이 대중문화나 드라마 같은 것들을 보면 기독교인을 참 필요 이상으로 이상하게 묘사하고 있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드라마 내용이랑 전혀 상관없는데 마약하는 사람이 기독교인인데 회개하면 그만이야 라고 말한다든지, 아니면 목사 아버지는 위에서 설교하고 있고 자녀들은 교회 지하에서 마약하고 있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을 지어서 이렇게 부정적으로 드라마를 만들고 컨텐츠들을 만드는 거 보니까 참 사회와 문화가 정말 교회를 좋지 않게 묘사하고 있는 부분이 있구나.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보는 청년들도 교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참 안타깝습니다만 통계를 보니까, 작년 통계를 보니까 삼십 대 이하에서는 팔십 퍼센트가 기독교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비기독교인 중에서는 육십이 퍼센트가 한국 교회가 차별과 혐오를 부추긴다 이렇게 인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 자신을 우리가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소개했을 때 세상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 땅의 소망을 교회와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께 같이 한번 이렇게 인사하실까요? 여러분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아, 네, 믿음이 좀 이렇게 연약하신 것 같습니다. 네, 얼굴을 볼 때 이렇게 좀 마음이 흔들릴 수 있겠지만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 번 더 바라보시면서 당신은 소망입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맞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으로 불리는 자들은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고 내 얼굴을 찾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삼 계명을 하지 말라 해서 하지 하라로 바꾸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리는 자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라. 같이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라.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 번 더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아가세요.
참 부담스럽습니다. 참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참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사명이고 비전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에게 함께 임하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는요, 하나님 이름의 능력이 있음을 확신하고 살아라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음을 확신하고 살라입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요, 저는 음악을 참 사랑했습니다. 안 어울리시죠? 네. 팝과 여러 종류의 음악을 참 사랑했는데요. 아, 클래식을 제외하고서는 거의 모든 종류의 음악은 다 들어봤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팝으로 시작하다가 뭐 무슨 락, 얼터너티브, 펑키, 스웨덴 음악, 또 제삼 세계까지 막 다 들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음악을 들으면 제가 그 음악이 뭔지 아는데 그냥 음악만 알았습니다. 이거 누구 노래야, 어떤 배경을 가지고 만들어진 거야 이러면은 잘 몰랐어요. 막 제가 음악 듣고 있으면 옆에 있는 친구가 와서 어 이거 음악 되게 좋다, 누가 부르는 거야 이러면은 그냥 저는 아 그냥 좋은 분이 부르는 거야, 음악은 듣고 눈물 흘리면 되는 거야. 근데 반대로 저희 반에 똑똑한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이 친구는 음악에 대해서 정말 잘 알았습니다. 뭐 차이코프스키는 몇 년도에 태어났고 뭐 이런 종류의 음악을 했고 그룹 유투는 이번에 반전 가사를 쓰고 뭐 이런 거 다 아는데 음악은 전혀 안 듣는 특이한 친구였어요. 그래서 유투에 대한 정보는 아는데 유투의 노래를 들려주면 모르는 거죠. 그럼 여러분, 음악을 누가 아는 걸까요? 제가 아는 겁니까? 그 친구가 아는 겁니까? 애매하시죠? 제가 아는 거죠. 음악을 아는 건 접니다. 저는 음악을 들으면서 음악을 누리고 가끔 눈물을 흘리고 사진도 찍고. 근데 어느 날 제가 참 목사로서 섬기면서 이 친구 생각이 났었는데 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아는데 만군의 하나님이시고 치료의 하나님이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고 이때 일하셨고 이렇게 일하시는 분이야. 달달 외우기만 하고, 근데 전혀 하나님의 이름은 능력은 경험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은 전혀 듣지 않는 모습이 나한테 있지 않을까? 또 그런 강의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목사가 되어서 신학 공부를 하고 교육을 하고 설교를 해야 되니까 성경을 읽어야 되고 책도 봐야 되고 찬양 인도를 해야 되니까 요즘 찬양도 열심히 듣고, 그런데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그 이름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나는 스스로 얼마나 안타까워하고 있고 하나님 그 자체에 대해서는 내가 얼마나 알고 있는가.
우리 아이들이 이번 주 예배 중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지는 못하면서 그저 언젠가 하나님 만나겠지, 하나님 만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답답한 마음이 어느 순간 사라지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에 대한 정보를 아는 것에만 만족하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주님 안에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바라기는 저희가 하나님에 대한 정보를 아는 것을 넘어 매일마다 그 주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교리에 대해서 배우는 것도 지식의 확장을 넘어서 우리의 기도가 확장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깊이가 더 깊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의 능력을 경험했고 그에게는 그 이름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골리앗이 뭐라고 얘기했을 때 다윗과 사울의 반응이 다르지 않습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지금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모욕하게, 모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울은 놀라서 골리앗을 두려워합니다. 반면에 여러분, 다윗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자 분노가 일어납니다. 왜요? 하나님 이름의 능력이 있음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 능력 경험하고 믿는데 별것도 아닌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말하니까 분노가 불일듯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십오 절을 한번 보시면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내게 나아가노라. 아멘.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케 하시는 그 만군의 여호와 이름을 부르짖으며 나아갑니다. 주님 안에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저 스스로에게도 묻습니다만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아가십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십니까? 칼과 창과 단창을 자랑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십니까? 혹시 하나님의 이름이 낮아지고 그 이름이 조롱당하는 거는 아무 상관없고 그저 내가 조금 당하는, 조롱당하는 거는 너무 기분이 확상하고 분노가 일어나고 그런 모습이 저한테도 있더라고요. 설교할 때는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그런데 내려가서는 하나님 칼과 창과 단창을 주시옵소서. 그 모습이 혹시 우리 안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오늘 이 구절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아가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아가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아멘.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헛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일하심을 믿고 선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름을 확신하며 나아갈 때에 여호와께 속한 모든 우리의 전쟁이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으며 우리 함께 옆에 분들과 마지막으로 함께 인사했으면 좋겠는데요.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 우리 한 번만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기독교인입니다. 여러분, 알렉산더라는 왕을 아실 겁니다. 이 왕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요, 전투에 나갔다가 도망치는 것을 아주 싫어했다고 합니다. 어느 날 한 병사가 도망쳤다가 알렉산더에게 끌려왔습니다. 근데 이 병사가 너무 앳되고 어린 거예요. 네 이름이 뭐냐? 예, 알렉산더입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이름이 뭐냐? 위축돼서 알렉산더입니다. 네 이름이 뭐냐고? 예, 알렉산더입니다. 큰 소리로 외치니까 알렉산더 대왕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죠. 네가 알렉산더라고? 나도 알렉산더인데 네 이름을 바꾸든지 네 행동을 바꾸든지 둘 중 하나 결정해. 그러고는 이 병사가 변화된 삶을 살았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주님 안에 여러분, 우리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이름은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성도입니다. 목사, 장로, 집사, 권사의 이름은 주님 오실 때 사라져도 성도라는 이름은 사라지지 않을 영광스러운 이름 아니겠습니까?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성도인 우리의 고난과 아픔 중에 여전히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고난과 고통이 끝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 주님의 그 일하심과 함께하심도 끝나지 않고 마침내 주님 오실 때에 모든 아픔과 눈물이 끊어지는 날이 반드시 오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인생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성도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예수 이름 높이며 함께 찬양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수많은 세상의 사람들이 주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부르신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주님 이름을 높이며 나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